이거 너무 귀엽다, 영식 씨.
어깨끈이 헐거워서 그러는데 버클 좀 다시 채워줄래?
패거리에 속한 사람하고는 연애하면 왜 안 되는지 알아?
보답으로 같이 한잔하자.
우리 그만 만나. 이제 너희 둘이서 맘껏 즐기라고.
우리는 그런 사이 아냐? 우리 둘이 사귈 거였으면 진작에 사귀었지.
왜냐면 애매한 관계는 서로 책임질 필요도 없고 그저 편하니까. 생각도 못했는데 나중에 만난 남자친구도 작은 패거리가 있었어.
긴장 안 해도 돼.
친구들과 같이 어울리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잖아. 잘 어울릴 수 있을지 걱정돼.
우리 왔다.
우리 왔다.
Hello.
옥순 씨, 일단 우리 단톡방에 옥순 씨를 추가할게요.
좋아요. 혹시 멀미하는 사람 있어요? 있으면 조수석에 앉으세요.
안 돼요. 조수석은 여친 전용이니까 우리 셋은 뒤에 같이 앉으면 돼요.
하긴 그의 친구들은 예의 바르고 유쾌해 보였어.
봐봐, 내가 뭐랬어? 그럼 이제 출발하자.
너 담배 챙겼어?
그럼 먼저 한 대 피울까?
난 괜찮아. 너희들 피워.
그럼 나가서 피우고 오자.
무엇보다 나에 대한 친구들의 태도가 중요하죠.
야, 옥순이한테 담배 냄새 피우면 안 돼.
친구들의 태도가 바로 그 사람이 당신한테 하는 태도라고.
옥순이는 담배 냄새 싫어한단 말이야. 바람으로 냄새 날려봐. 난 더 이상 냄새 안 나.
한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주변의 모든 것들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옥순 씨, 이거 드세요. 근데 영식이는 왜 안 보여요? 둘이 싸웠어요? 아이, 괜찮아요. 원래 커플들은 다 그런 거예요. 대화로 풀면 되죠.
너도 옥순 씨 찾으러 온 거야? 옥순 씨, 영식이가 옥순 씨를 속상하게 했어요?
영식이는 가끔씩 이상한 고집을 부릴 때가 있어요.
그들의 이러한 친절함에 나는 잠깐 방심했었던 것 같아. 영식이는 매일 게임만 하고 집안일은 전혀 도와주지 않아요. 나한테는 늘 하겠다고 약속해놓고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은 내가 다 하게 된다니까요. 주말에 친구들과의 외출, 나도 싫지는 않았어. 심지어 행복하다고 생각했지. 마치 미국 시트콤 프렌드에서처럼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많이 있는 느낌이랄까? 여보세요, 사장님? 네, 다시 확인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자기야, 자기 전화기 좀 잠깐 빌려줘봐.
음, 일 끝내고 다시 여기로 와.
네, 이 주소로 보내드릴게요. 이건 그들만의 단톡방?
오늘 옥순 씨에게 전화할까?
그럼 우리 담배 못 피우잖아.
너희들 옥순이 부르기 싫으면 그냥 핑계 좀 만들어봐. 야근한다고 핑계 대면 돼.
지난번 집에 가서 옥순 씨한테 혼나지 않았어? 그날 거기서 네 욕을 엄청 하던데 무슨 일 있어?
묻지도 마. 옥순 씨 성격 장난 아니잖아. 영식이 아니었으면 내가 달래지도 않았을 거야.
근데 내가 깜빡했네. 역시 그들은 내 편이 아니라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어. 패거리에 속해 있는 사람과 사귀면 왜 안 되는지.
옥순아, 빨리 와.
빨리요. 빨리요.
빨리요!
빨리요.
알았어요. 너부터 꺼져.
뭐 하세요?
너도 꺼지고.
옥순아?